아, 지금 오늘 여기에서 지금 바로 백두산, 북백두산으로 이동하고 있는데 이동거리가 약 두 시간 이십 분, 예, 두 시간에서 두 시간 이십 분 정도의 거리가 되겠습니다. 네. 가면서 우리 니허, 니허, 예, 이러면은 안녕하세요 이 뜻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감사합니다 할 적에는 谢谢, 예, 같이 해봐요. 谢谢, 谢谢. 예, 이것이 감사합니다 이 뜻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어젯밤처럼 운전 어느 정도 오랫동안 하게 되면은 말 한마디가 성냥을 쌓는다고 기사님도 기분 좋아할 수 있으니까 수고하셨습니다. 이거는 중국어로는 辛苦了, 辛苦了. 예, 요거 쉽게 기억하시려면은 우리 신고 있는 신이랑 마시는 콜라만 붙이세요. 그냥 신콜라 이렇게 해도 기사님들 다 알아듣거든요. 네. 그리고 아침에 딱 봐가지고 밤
네, China is hot.
같이 좀 가자. 이거 그래가지고 찍어봐라. 관계 보이시죠? 그 앞에까지 가는 거예요. 그리고 갔다가 입구는 이쪽이고 나오 주변을 돌아가지고 이쪽으로 나오는데 우리 엄청 계란은 저 집 밑에서 팝니다. 저 집 안에.
원아야, 일로 와봐.
就在这个找吧，他就就不好
我给你，我给你打电话上，你找他们。我在上面，我在上面能看见。
그냥 찍었다가 내가 그 십 퍼센트 그 사진 한 장 어디 그 조금 설정해가지고 실었더니 그걸 어떻게 주신 건지 알고
법적으로 하겠다.
어, 이백만 원이나 삼백만 원. 사진 한 네.
온갖 말이 다 나옵니다. 이제 이태리 말만 나오면 되더라.
다 되고.
你那个，嗯，哎，진짜。
나 사진 한번 찍어줘 봐요. 자, 자, 백두산강 이런 이런 느낌으로 찍었더니 오케이, 오케이. 사진 찍어.
나, 나 여기
우와.
하나로.
그래요.
예, 예, 갑니다. 뭐라고?
응.
벚꽃 하나 이렇게 찍어주세요. 선생님, 이거 하나만 찍어주세요. 에이, 동영상 찍는데 누가 자꾸 방해를.
빼죠, 방 빼.
앞으로 나와야 얼굴이 더 작고.
자.
예, 일단 예, 한번 한번 해드릴게요.
오케이. 또 가면서 가면서 여, 옆으로 찍어주세요.
저기 셋이 네. 여기만 하고.